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짜자잔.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육이 키우실 때 유용하게 좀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요 아이는 이제 퍼플 엔젤이라는 다육이였는데요. 이제 데리고 왔을 때 요 아이가 굉장히 좀 풍성하고 예쁜 아이였는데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웃자람이 있었던 다육이인데 요 아이들을 그냥 줄기를 늘어뜨리면서 목대를 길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아직 굉장히 여리고 아직 이제 성장을 굉장히 잘하는 때여서 요 아이는 내가 다 잘라서 뿌리를 내려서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방법을 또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다 이제 잘라준 아이죠. 잘라준 자리에서는 요렇게 자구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이렇게 적심을 하고 나서 떼어줬던 잎장들에서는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짜자잔, 귀엽죠? 요런 아이들 너무 귀엽죠? <laughs> 굉장히 성장이 빠른 다육이이기 때문에 잎꽂이도 빨리 되지만 또 이제 웃자람도 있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다 잘라서 보시면 제가 요런 모습으로 뿌리를 내렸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요렇게 들어 올려서 보자면 요런 모습이에요, 여러분. 예, 지금 뿌리가 엄청 잘 나왔죠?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요 아이들을 그냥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뿌리가 내리는 이곳이 좀 어둡게, 그래서 제가 이제 쓰지 않는 풀분에다가 요 이제 줄기를 넣어 놨습니다. 이게 좀 뿌리가 잘 곧게 내릴 수 있도록 요게 깔망 구멍 뚫어 가지고 제가 이제 줄기를 안에다가 넣어 준 거고요. 요렇게 이제 밝은 곳에서 여러분들이 뿌리를 내려줘도 뭐 잘 뿌리는 내려오지만 조금 더 뿌리를 빨리 내릴 수 있는 방법은 얘네들이 흙 속에 마치 들어가 있는 것처럼 뿌리가 내리는 그 줄기는 어둡게 해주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검정색 풀분 어둡게 햇빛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뿌리 내리는 곳에 이렇게 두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겁니다. 모든 식물들은 이 말라져 있을 때 어딘가에 촉촉하게 수분이 있는 곳이라면 이게 이제 뿌리가 본능적으로 나와서 물을 빨아들이려는 습성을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밑에다가 뭘 넣어줬냐면 신문지거든요. 요거가 이제 제가 얘네들은 물을 먹을 수가 없는 식물이잖아요. 아직 뿌리가 흙에 있는 아이들이 아니니까. 지금 신문지가 되게 촉촉하죠. 이제 물기를 머금은 요 이제 신문지 같은 거 혹은 이제 밑에 바닥에 물이 좀 고여 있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그거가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이요 본능적으로 밑에 있는 습기를 찾아서 뿌리가 어찌됐든 이 다육이를 먹여 살리려고 하는 습성, 본능적으로 뿌리를 내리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는 것보다 이 밑바닥으로 이 근처에 습기가 있는 거를 느끼면 얘네들이 이제 뿌리를 내려서 물이 있는 곳으로 이제 뻗어나가려고 하는 본능이 있거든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는 요런 거 팁 좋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가 하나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꺼내서 보시면 얘네들이 줄기가 어때요? 줄기가 아직 굉장히 초록하죠. 이게 이제 모든 줄기를 다 잘라서 뿌리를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빠르게 내리지는 않습니다. 갈색으로 목질화가 된 다육이들은 아무래도 요 껍질이 이 줄기 자체가 좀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뿌리가 나오는 시간이 굉장히 더디거든요. 근데 요런 그 줄기가 초록색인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굉장히 여리고 성장을 아주 왕성하게 하고 있는 그런 또 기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뿌리가 빨리 내릴 수 있는 방법이 요 그 줄기가 연두초록한 아이들 가지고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좀 군생을 가지고 있는데 키가 맞지 않다. 그리고 좀 웃자랐다. 웃자란 다육이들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서도 이렇게 줄기를 잘라서 뿌리를 내려서 다시 이렇게 합식해서 오히려 더 풍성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자라면서 웃자라는 거는 줄기를 만들어 버리니까 괜찮지만 너무 한꺼번에 많이 웃자라서 보기가 너무 싫다 하는 아이들은 과감하게 이렇게 다 잘라서 뿌리를 내리고, 뿌리를 내린 아이들을 이제 분갈이 할 때 다시 심어주시면 내가 원하는 수형으로 모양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 이제 개체를 번식시킬 수 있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죠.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내려주는 방법이 있고, 일석이조인 거는 이런 거죠. 지금 제가 이렇게 잘라주면서 이 밑으로는 뿌리를 잘 내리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 밑으로 있는 잎들을 다 따준 거거든요. 잎을 따주니까 따진 잎들도 아직 이렇게 싱싱하잖아요. 이런 싱싱한 잎장들을 가지고서는 이렇게 또 잎꽂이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것만큼 또 더 좋은 게 없죠. 너무 좋죠. 보세요. 여기 보시면 얘네들 지금 잘라준 자리에서 자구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거 보세요. 너무 꼬물이들 귀엽죠.
아유 참. 예, 이렇게 줄기가 좀 빨리 자라는 아이들은 사실 대부분 저는 이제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적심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줄기 하나에 얼굴 하나 달려있는 아이들은 얼굴이 많이 나오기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여기도 보시면 얼굴 하나에 겨우 한 개 나왔죠? 이게 이제 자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도 잘라주었는데 얼굴 하나 나왔죠? 이제 얼굴이 많이 나오는 다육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연봉, 뭐 퍼플 엔젤, 뭐 집시 이런 것처럼 살구미 임금처럼 이렇게 줄기 하나에 얼굴 하나 달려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잘라준다 할지라도 이 줄기 자체에서는 자구들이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잘린 부분들이 굉장히 못생겨지거든요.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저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지만 특별히 요거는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라도 좀 잘랐고, 퍼플 엔젤 자체가 뿌리가 아주 잘 내리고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는 다육이 품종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이렇게 잘라주어서 얘네들 이제 뿌리 내렸으니까 요거 같이 합식해가지고 오히려 정말 풍성한 아이로 만들어 볼 요량으로 저는 아예 목적을 두고 만든 거거든요. 굉장히 지금 열이기 때문에 이런 줄기 모양들도 굉장히 쉽게 휘어지죠. 요런 것들이 이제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제가 잎장을 여기까지 다 떨어뜨려 줬잖아요. 이 밑으로 그냥 다 심어주시면 수형 잡기는 사실 훨씬 더 좋죠. 웃자란 부분도 감해질 수가 있고 밑으로는 훨씬 더 뿌리가 잘 나올 수 있는 약간 뿌리 같은 역할을 이 줄기 자체가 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훨씬 건강하게 웃자란 다육이들도 훨씬 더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요렇게 퍼플 엔젤 제가 잘라서 뿌리 내린 거 요렇게 좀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웃자란 다육이들 이렇게 자르거나 개체수를 좀 많이 늘리려고 일부러 잘라준 아이들이 있다면 뿌리 내릴 때, 그리고 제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겠다. 제가 얼마 전에 요거는 먼로금 적심한 건데요. 요것도 이제 여기에서 뿌리가 내리는 다육이잖아요. 요런 것도 그냥 이렇게 놔두시지 마시고 조금 더 어두운 곳에다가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그리고 약간 습기, 수분 같은 거 좀 머금은 거를 밑에다가 깔아주시고 하시면 이 부분에서 훨씬 더 뿌리 빨리 내리게 할 수 있어요. 적심했던 요런 것들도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뿌리 빨리 내릴 수 있는 3가지 방법. 네, 유용하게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